한겨레 출판사와 함께하는 아침 공감입니다. 아빠, 우리 집 가훈이 뭐예요? 아들이 이렇게 물었을 때 나는 당황했다. 당황스러운 질문을 받으면 일단 반문하는 게 좋다. 갑자기 가훈은 왜? 과제 때문에요. 자기 집 가훈에 대한 에세이를 한 편 써내라고 해서요. 가훈에 대한 에세이를? 아들은 살짝 불안한 눈빛으로 묻는다. 없어요? 나는 지금 당장 가훈을 만들어야 한다. 모처럼 공부하겠다는 아들의 의욕을 아비 된 자가 꺾을 수는 없는 노릇이다. 나는 돌아가지 않는 머리를 굴려본다. 우선 너무 당연한 내용은 피한다. 가령 배가 고프면 밥을 먹어라 같은 것. 경험을 통해 일상적으로 다 아는 사실이라면 그걸 굳이 가훈으로 삼을 필요는 없을 것이다. 논어에 나오는 덕불고 필유린이나 중용에 나오는 언고행 행고언은 어떨까? 덕은 외롭지 않고 반드시 이웃이 있다. 말은 행동을 돌아보고 행동은 말을 돌아보아야 한다. 아름다운 말씀이다. 그러나 나조차 지키지 못할 말을 가훈으로 내세울 수는 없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다간 안 되겠다. 급할 때 짧은 노력으로 제법 그럴듯한 결과를 내기엔 벤치마킹이 필요하다. 박찬욱의 몽타주라는 책에서 본 것 같은데 그 집 가훈은 아니면 말고다. 그것은 하면 된다거나 안되면 되게 하라 라는 구호가 제시하는 세계와는 정반대의 지점에 서 있다. 포기나 체념의 중얼거림도 아니다. 청춘의 도전이 들어있다. 아니면 말고 라는 말 앞에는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일단 저질러라 라는 말이 생략돼 있다. 그래도 안 됐을 때 그건 네 탓이 아니라는 위로와 격려의 손길도 느껴진다. 세계적인 감독답다. 세계 유명 배우들과 영화를 찍는 일은 아니면 말고의 가훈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이다. 아니면 말고. 우리 집 가훈은 세 개가 있는데 말이야. 아들 눈에는 어떤 기대가 반짝인다. 배가 고프면 밥을 먹어라. 추우면 내복을 입어라. 졸리면 자라. 아들은 실망한다. 밥보다 피자나 햄버거를 더 좋아하고 한겨울에 덜덜 떨면서도 얇은 옷을 고집하고 밤잠이 없는 아들은 화를 낸다. 무슨 가훈이 이래요? 가훈이 잔소리도 아니고. 아니야? 아니면 말고.